꽃미남 아이돌 BTOB 민혁 씨도 보입니다. 이 일곱 멤버가 그 주인공입니다. 누가 이분들을 보고 연예인이라고 할까요? 영락없는 공사장 인부의 모습이네요.
안녕하세요.
진짜 반가워. 아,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여기 부지가 그럼 다 우리 건가요?
예, 이는 크게 신경 쓰지 말자고.
아니, 형님 나중에 봐요.
손가락질 하지 말라고. 아, 이게
이거 뭐야?
불안한데?
느낌상으로 그거지 이게.
집 짓기 예산이 든 통장을
평균적으로 100제곱미터.
저 봤을 때 건축비와 인테리어 빼고 그래서 한 1억 3천 얼마 나왔어요.
멤버들이 직접 지은 집은 촬영이 종료되면 이 지역 주민들의 커뮤니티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얼굴에선 굵은 땀방울, 시간과 정성을 들여
블루베리 진짜 맛있다 이게.
산딸기랑
그 싱싱한 맛이 되시나요? 돌멩이 하나만 가지고도 하루 종일 놀 수, 스마트폰 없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즐거운 곳. 일곱 멤버들과 함께하는 무공의 행복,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일단 각자 1억으로 집 짓는 염두에 두고서 각자 살고 싶은 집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뭐 진짜 한 5개 6개 할 수도 있는데 그게 돈이 어떻게 우리가.
친구 집이 김포여가지고 놀러 간 적 있는데.
자, 유명한 설계사분이시고 이분께서.
자, 그러면 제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준급이야, 수준급.
그림의 이제 포인트는 집이 두 채고요. 마당에 있는 거예요. 그 집 양 집을 끼고 이렇게 마당을 끼고 있는 게 포인트고요. 집을 두 개를 짓기 위해서 좀 약간 작게 작게 짓고 대신에 여기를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그렸는데 되게 못마땅해 보이시네요.
이거 왜 집을 두 개로 나누는지 알아요? 노인네들이랑 같이 살기 싫다 이거야.
나 약간 비슷한 생각이 있어. 맞아.
여기 마당에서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네.
그리고 요 아이디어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마당이.
네, 뭔가 되게 여기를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공기가 너무 좋으니까.
아주 좋은 생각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저는 이제 같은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바다 방향이고요.
빵빵빵빵빵빵 7방.
저의 포인트는 방을 한꺼번에 다 붙이는 겁니다. 한꺼번에 붙여서.
문이 여기 하나 있어요?
하나 있는 거야.
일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그쵸, 어떻게 들어가요?
커튼 하나만 쳐도 돼요.
아니
그런 개념이 아니. 돌아 누구세요? 그냥 커튼 치고 갈게.
방에서 저방 가려면 열고 가고. 열고 가고.
건축가님 어때요? 저기 현실적으로?
네, 선생님.
네.
원래 그렇게 착하세요? 별 기대하지 않는 동민이 한번.
예.
이게 닭이에요?
무슨 말 무슨
일단은 집을 일자형으로 가져왔는데 이거는 그
참신하다, 참신해. 밝으셨어요. 난 너 의견에 100% 동감.
아니, 그 형님 방도 따로 해놨습니다. 말법하라고 지금 이렇게 네.
외로울까봐.
전문가 양반이 천재래잖아. 예? 형님 이렇게 여기 잘 지키셔야 돼요.
그래, 알았어. 대단한 그림이야.
외관만 중요시 생각하고 그렸는데 겉에 외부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그렸는데.
뭐야, 국회의사당이야?
건물 지을 때 예, 지금까지 의견 주신 걸 많이 들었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힘든 일 할 때는 고사 같은 거 지내가지고 하잖아요.
그럼. 만들겠습니다.
200?
와. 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시고요.
밤에 몰래 와서 막 따먹고 그러세요?
자주 놀러 오세요. 저희 적적하지 않게.
아, 근데 진짜 동네 어르신들이 너무 좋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로 집을 지어야 되는데 설계 도면이 나왔습니다.
강남에 있어야
아우, 너무 좋아요, 집이.
2층 옥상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완전 멋있어.
로게 데크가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
민혁.
민혁.
집과 집 사이에 마당 공간.
와우. 왜 겨운이 형 이름이 없죠?
아, 야, 그거 괜찮다. 정겨운 우리 집.
이해가 쉽다.
이게 2층. 나는 진짜 마음에 드는데?
저희는 뭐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요렇게 되려면은 어느 정도 공사해야 돼요?
일주일?
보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3개월? 3개월은 걸리죠.
3개월?
3개월이요?
진짜?
아니 그냥 차라리 텐트 치고 자는 게 낭만이 더 좋지 않나?
텐트가 나을 것 같아요, 진짜. 안재모 좀.
뭐야.
이렇게 머리 이발했어요.
오, 괜찮다. 야, 이거를 입었는데도 춥네.
춥네요? 공사장 패션의 마무리. 핵심
일들을 안 해보셨네. 이렇게 딱 해서.
아우, 이게 더운데.
더워?
이거 더운데.
그 정도면 집에서 쉬세요.
굳어나가지고.
나이 안 맞는데 지금 뭐 할까요? 최고 막.
창희 형? 창희 형
너무 못 뿌린 거 아니야?
너 봐도 모르는 도면이야.
알지. 나 공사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요 그래서 이 건물의 끝점들 있잖아요. 선을 띄우면서 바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네네.
첫 작업부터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요 귀진틀을 나무를 이렇게 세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T자 모양으로 만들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여기다 박으셔야 됩니다.
어디 있어요? 자리.
이쪽에. 여기 지금 저기 가면
알겠어.
하실 수 있어요?
1m, 3m.
해야지. 저기 가면 다루게 하고.
아, 내가 갔다 올게.
꽤 저거 꼬챙이 같은 거 있거든요. 이게 박는 거? 박는 거랑 한마랑 그거 한 3개, 4개 좀 갖다 주세요.
아유 더워. 나가요? 이거 되게 길이가 애매하네. 제가 할까요? 쉰다.
좀 쉬지.
네, 살짝. 왜 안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는데?
뭐가 있나?
뭐 있나 봐. 에이씨.
으아!
야, 너가 저기 들어가면 형이 뭐가 돼?
됐죠? 신기해.
자네 정말 힘 좋구만. 역시 20대 체력하고는 달라.
형,
민혁아, 너는 이 에너지를 낭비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형이 봤을 때.
보존해놨다가.
왜냐면 이렇게 주체할 수 없는 에너지를 우리가 할 게 많기 때문에 그때 딱 응집해서 쓰자고.
알겠습니다.
아야. 이거 나머지 잔치끄레기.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더훈아. 더훈아. 어? 잡고.
해요! 하요!
짜장면인가요?
짜장면이죠?
네,
안녕하세요.
와!
먹는 게 또 진정한 밥이지.
아래서 이 집 있으면 진짜 예쁘겠다.
네.
비슷하고요.
야구.
오빠 면허증.
기능사야.
그러니까
아, 형 기능사예요?
저는 이제 3톤 이상.